아, 그리고 미안한데 나는 오토인 거 아닌 거 안 했, 영상이나 안 할 수 있는데 너가 오토일 수 있잖아.
응. 아니, 너 저번 리볼버 쓸 때 오토 썼잖아.
그거는, 응? 핑이 너무 안 좋아요.
핑 탓?
근데 핑족했는데 이겼잖아. 오늘 빡겜 스나전 할 거예요. 알았죠?
음,
릴라 해요. 릴라 해요.
스나가 뭐가 좋다고.
오토 끄세요.
오토 아니라고.
야, 너도 영상 찍어, 그러면. 너도 옆에.
알겠어? 아, 기다려, 기다려. 화면 녹화할게.
시작.
기, 잠깐. 자, 영상을 찍고 있어. 나도. 자, 이거 한번 오토.
그거 이따 카톡으로 보내라.
자, 이거 끈 거 보여줄게. 자, 이거 비활성화 이렇게 되어 있어.
이따 아니, 그거 나한테 안 보내도 되고, 끝나고 보내주라고.
자,
그 영상으로 찍어서 같이 하는.
자, 오토가 꺼져 있고요. 뭐 화면 편집 그런 거 1도 없어.
<laughs> 말이 없어졌어. 올라가야겠다.
아니, 이렇게 하게?
어, 제발.
스나만 써야 돼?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스나만 써야 돼?
스나전인데? <gasps> 이게 안 맞아요? 어? 아니, 나 너무 가만히 있었다, 이거.
오토 꺾어. 영상 찍고 있어.
그거 이따 카톡으로 보내라.
진짜. 이런 것까지.
오케이, 엑스시약 나이스.
아까비.
아, 나 근데 빡겜 안 하고 있는데 빡겜 해야겠네.
어렵다잉.
빡겜 했죠?
나 아예 안 하고 있잖아.
빡겜 온했어.
으 슬프다.
자, 이제 유키의 진짜 목소리입니다.
진짜.
이걸 못 맞춰?
그따구로 살면 안 돼.
어?
그따구로 살면 안 돼.
어? 왜, 이건, 노조요, 저기요?
레전드.
나도 빡겜 해야겠다. 빡겜 온 해야 돼.
이지. 야, 너 나갔어?
튕겼어.
다시 시작. 그냥 빡겜 하려고요, 예. 아니, 뭐. 친구야. 5대0으로 이겨도 릴라해. 알았지? 이거 나 조준선 바꿨는, 아니, 조준선이래. 그 뭐냐. 짠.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공격만 써야 되구나. 야야야야. 어? 너무 금 떴다. 아, 스나 들어야지, 그냥. 나는 역시 스나에 잘 맞아. 어, 예측 안 맞아. 오, 오? 걔 한 대 차이? 아, 제발요. 내가 먼저 쐈는데?
다행이다.
근데 왜 너가 피가 25냐? 진짜 맞을 뻔했어. 아, 메이데이, 메이데이. 올라가서, 야야야, 장전 매너. 아, 장전 매너. 그냥 노줌으로. 야야야, 거의 벌리자. 안 되겠다. 다 죽었어. 오케이, 너 하나인데. 한 개 남았죠? 어, 아니네. 진짜 힘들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졌어, 내가.
야, 근데 어차피 너가 2점이야, 나 1점. 어, 아니, 이게 왜 헤드가. 아니, 어, 아니.
나 내 영상 찍었어. 나 오빠 아니야.
<laughs> 내 머리 위로 차갔어. 뭐하냐?
까비.
왜 조준을 왜 안 하고 있었어?
하고 있었어.
야, 왜 나는 화면 안 보여? 아니, 헤드 맞추게 해줘. 맞추, 보여줄게. Oh my god!
진짜. 어이없네.
아니, 내가 좀 잘하잖아. 응.
아, 너무 잘해.
야, 빡겜 할게요. 네. 빡겜 못할 것 같아요. 야, 나 말 안 할 것 같아. 야, 근데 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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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매너.
나한테 매너 같은 거 없어.
나가, 그러면. 방심했죠, 지금. 아, 제발요.
아, 나이스.
아, 진짜 깝이다. 야, 이번엔 돌격밖에 맞아.
오케이.
Let's do this. 어, 뭐야, 나 왜 아레나 안 들려. 아, 진짜 힘들어. 아. 야, 가세요. 오케이, 가자. 내가 또 잘하거든. 아, 돌격은 자신 있거든. 오, 나 안 맞아. 저기 있군. 뭐하냐? 내가 돌격은 자신 있지. 돌격 자신 없어. 이지. 솔직히 스나가 근데 더 좋다.
이따가 화방에 이따 화방.
저기요?
오케이, 128이 남았, 128이니까 10이 남았대요. 아니, 14 남았대요. 22 남았대요. 아, 이거 내가 먼저 썼는데? 야, 너 뭐냐, 그거? 래핑. 멋있네.
이거? 이거 빛나는 거.
배티 많이 박았다. 여기. 너 혹시 빡겜 하시는 거 맞죠?
안 나왔나?
빡겜 챌린지인데 왜 빡?
야, 응? 내가 이거 유튜브가 뽑으려고. 응.
너 유튜브각 약간 빡겜 해야지.
빡게. 이거 내가 이기면 구독 한 번은 딱 눌러줘야 되지 않나?
너 이기면 내가 부캐 다 10개 줄게. 너 이기려고 했어.
3초 불러도 되냐?
어?
3초 불러도 되냐?
나가. 야, 마지막은 뭐, 어디서 간다 했지?
모르시네. 화방, 화방.
자, 가봅시다. 왜 저래?
아이, 이게 나야.
야, 화방으로 죽이는 거 어때? 그냥 그 공격은 해도 되고.
안 돼. 여태껏 그런 걸로만 죽여왔잖아.
너 졌어, 이미. 너 졌어. 잘 죽어.
빡게 한다.
너 그리고, 너 그리고 전투도끼 안 맞았어.
화방은 지면 안 되지.
그리고 전투도끼 이미 맞았으면은 솔직히 죽었어.
찔려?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오케이. 아니, 너가 또 그럴까 봐. 뭐해? 잘 죽어.
네, 빡게 한다. 진짜 어쩔 수 없겠다.
왜 저러는 거야? 공주병 걸리셨어요? 혹시? 우와, 우와, 빡게만 하는 사람이 이거 진짜 계속 불에 맞고 있네. 우와, 잘한다. 나도 죽는다. 안 죽네. 야, 좀 잘해봐. 재미없어. 재미없다. 아, 재미없어.
<laughs> 화방 발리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6개 이기면은 구독 눌러주자. 안녕. 자, 근데 저도 이겼으니까 구독 눌러줘야죠? 아! 야, 마지막 너가 하고 싶은 전에 그럼. 나갔어? 아니. 무슨 전 할 거야?
활?
오케이. 야, 활은 그냥 다 쓰기.
어, 진짜? 알겠어.
어? 활은 진짜 다 써도 돼. 근데 무조건 활로 죽여야 됨. 야, 진짜 활 못 쓴다. 활을 너무 못 써요. 아니, 왜 나는 자꾸 활이 안 맞니? 너 오토지?
확인해? 확인해?
너 영상 지금 찍고 있지?
어, 어.
이게 내가 아무 무기를 써도 자꾸 져. 저 참이 말리는데 그럼.
요새 또 화방을 안 쓰고 또 활을 쓰기 시작했거든.
안 물어봤으니까 나가시고.
피죠? 피죠? 피해 다 썼.
넌 그냥 못 맞춘 거야. 어? 너가 가져가, 1점은.
아니, 진짜. 어떻게 단검으로 죽일 수 있어?
단것만 쓰는 사람.
저 나 따라하는 거지, 좋아.
아니, 나 원래 이기고 있었어.
죽으라고 빨리. 어? 죽어. 합법 티백이!
야, 이거 이기면 솔직히 구독 줘야 된다, 나.
응. 난 이미 눌렀지.
나가. 그냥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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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결국 구독은 못 누르게 되었고 절대로 누르지 마세요.
야, 아, 릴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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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자초, 이거는 내 채널이야.
아, 근데 누르지 말라는 것이 취소, 아니, 취소는 안 되고, 아, 취소는 금지고 구독은 누르지 마세요.
자, 그러면 그 반대 저는 청개구리니까 잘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빠이빠이.